되도록이면 바로 드시는 게 제일 맛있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처음 딱 먹었을 때 드는 생각은 아, 생각보다 겉이 얇고 부드럽네? 그 있잖아요. 우리가 밖에서 먹는 감자전을 둥그렇게 감싼 느낌이랄까? 바삭한 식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요 소스랑 잘 어울리네. 혼자 아니면 소스 5가지 다 시켜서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불닭 마요 소스가 좀 더 잘 어울렸어요. 감자 계속 먹으면 느끼하니까 그걸 싹 잡아주는 느낌? 핫도그는 감자랑 소시지가 따로 놀아서 저처럼 이렇게 분리되실 거예요. 좀 당황하긴 했지만 먹어본다. 소세지는 특별한 맛은 아니었어요. 감자만 먹기 느끼하신 분들은 핫도그로 드셔보세요. 결국 먹다가 느글느글해서 사이다 한 입. 나중에 식으면 이렇게 한 몸이 된답니다. 고무줄 마냥 늘어나는 감자들. 그래서 저는 포장하지 않고 바로 먹는 걸 추천합니다. 얘들아, 떨어지렴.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에뜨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릉에 있는 신라 모노그램이라는 호텔에 왔는데요. 여기가 작년 7월에 새로 오픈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바로 오려다가 조금 지나서 온 이유가 이제 그동안에 사람들이 이 호텔에 대해서 어떤 평을 했는지 좀 비교해보고 싶어서 조금 delay하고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체크인 시간을 넘었어요. 제가 저녁에 와가지고 체크인 바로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체크인은 2층에서 할 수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대기가 많이 길다고 하던데 저는 저녁에 왔으니까 바로 되겠죠?
자, 일단 체크인을 하면은 이렇게 지도랑 안내서 하나 주시는데요. 이 강릉 모노그램의 장점은 이렇게 QR코드로 미리 조식이랑 F&B 메뉴 안내 링크, 수영장 그리고 이렇게 미리 예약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예약한 다음에 가서 결제하시면 되고, 그리고 와이파이는 그냥 연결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객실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바로 욕실이 보입니다. 욕조도 이렇게 야무지게 <laughs> 위치에 구비되어 있고요. 샤워실이랑 변기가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어져 있구나. 샤워실에서 이렇게 따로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캐리어 둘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옷 걸어 둘 수 있는 곳. 제가 저번에 이제 남해에 있던 호텔 갔다가 여기 오니까 굉장히 넓게 느껴지는데 이렇게 더블 침대 하나 있고요. 확실히 새로 생긴 곳이라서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클래식한 느낌이 이렇게 가득한 따뜻한 원목 느낌으로 해서 아늑한 느낌까지 이렇게 주네요. view는 이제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내일 제가 아침 되면 보여드릴게요. 와, 완전 바다 앞이잖아. 너무 좋아요. 아, 이거 보이긴 보이는구나. 수영장이 진짜 예뻐요. 근데 사람이 어떻게 한 명도 없지? 추워서 그런가? 제가 이제 수영장을 밤이랑 낮이랑 둘 다 갈까 하다가 저도 밤에는 좀 추워가지고 갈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내일 낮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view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지금 룸서비스 주문하고 이제 TV 틀었는데 집에서 보는 이 TV랑 똑같이 다 있네요. 넷플릭스, 유튜브, 티빙, 웨이브. 저는 저녁으로 룸서비스를 주문했습니다. 여기서 제일 유명한 후라이드 치킨이랑 이건 냉장고에 있었던 맥주 같이 먹어볼게요. 버거랑 엄청 고민하다가 치킨이 훨씬 수요가 많길래 주문을 해보았습니다. 클라우드에 프리미엄 라거가 있었었나? 먹어볼게요. 아, 맛있다. 이게 치킨이 감자튀김이 진짜 맛있다고 했거든요. 이거 약간 그거 아니야? 맘스터치는 아니고 되게 얇은 감자튀김인데? 치킨은 네, 맛있을 수밖에 없죠, 여러분.
근데 생각보다는 뜨겁지가 않네. 맛있어요. 고기 냄새 안 나고. 아까 보니까 서빙을 제 거랑 다른 분 거 하나를 같이 서빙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려가지고 식었나 보다. 오늘 먹은 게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제가 기차에서 한정선 그 떡 2개 먹고 길감자 먹고 지금 이거 치킨 먹고 많이 먹은 건가? 근데 룸서비스 자체를 오랜만에 시켜 먹는 것 같아요. <laughs> 감자튀김. 엄청 바삭하고 맛있다. 이 감자튀김인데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치킨 먹고 뭐 할 거냐면 일단 피트니스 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10시까지라고 해요. 그래서 잠깐 수영장 구경만 하고 운동할 생각입니다. 치킨 먹은 거 빼러. <laughs> 먹으려고 운동하는 사람 나야 나.
피트니스는 3층에 위치하고 있어요. 들어오자마자 유산소 존이 보이는데요. 기구도 여러 가지고 종류도 다양해서 좋았습니다. 계단이 있어서 내려가 보니 웨이트 존이 따로 있더라고요. 확실히 공간 분리를 해놓아서 그런지 기구 간 공간도 편리하게 만들어 놓았네요. 등산 갔다 오고 나서 종아리에 알이 배겨서 일주일간 운동을 못했었는데 드디어 하게 되네요. 밤 8시가 넘어서 오니까 사람도 없고 좋았어요. 하체하면서 심폐 기능도 키우고 싶을 때 하는 캐틀벨 스윙이에요. 여러 개 하면 진짜 숨차요. 마무리는 등 운동으로 하고
여기가 1, 2층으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아, 1층이 아니라 <laughs> 1층, 지하 1층. 1층에는 이제 유산소 하시는 분들, 이제 지하 1층은 저처럼 이렇게 웨이트 하시는 분들 나눠져 있어가지고 공간이 일단 넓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아, 더워.
다음날 아침이 돼서 바로 조식을 먹으러 왔는데요. 저는 QR코드로 미리 3부를 예약하고 왔어요. 예약하니까 이름만 말하고 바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자리에 앉으면 커피나 티를 하나 준비해 주시는데요. 저는 첫 접시로 샐러드 종류를 퍼왔어요. 오믈렛도 하나 신청했는데 정말 후딱 예쁘게 만들어주시더라고요. 물론 맛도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놀랐던 게 디저트 부분에서 몽블랑이 있더라고요. 몽블랑 있는 호텔은 처음 봤어요. 그리고 아이스크림도 기대한 것보다 맛있어서 놀랐습니다. 인테리어는 이런 식으로 사각 테이블로 간격이 어느 정도 있었고 천장도 높아서 공간감도 있었습니다. 메뉴를 간단하게 훑고 지나갈게요. 자세하게 보실 분은 천천히 보시고 필요 없으신 분들은 스킵하시면 됩니다.
짜잔! 어제 view 보여드리려고 했잖아요. 이렇게 바로 와! Ocean view 미쳤다. 수영장에 아무도 없는 거 보이세요? 와, 너무 좋다. 이렇게 오른쪽은 건물들 보이고 왼쪽은 바다 보이고.
자, 이제 밥도 먹었겠다. 수영을 하러 왔는데요. 수영도 마찬가지로 QR코드로 예약하고 오시면 데스크에서 결제 후에 들어오실 수 있어요. 가격은 성인 1인당 2만 원이었어요. 탈의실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었고, 전 오랜만에 비키니를 입어봤는데 요즘 살이 좀 붙어서 아랫배를 가리는 디자인으로 입어봤어요. 오늘 날씨가 흐려서 좀 아쉽긴 한데 일단 수영장 규모는 커서 마음에 들었어요. 확실히 가로로 널찍하다 보니 수영하시는 분들이 불편함을 느끼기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직 체크인 시간 전이라 그런지 사람들도 별로 없었고요. 물론 성수기가 아니라서 더 그럴 수도 있겠죠? 물은 겨울이다 보니 조금 따뜻한 물로 준비되어 있어서 들어가는데 문제 없었습니다. 하늘과 바다가 보이는 view로 들어가서 보니 너무 힐링되더라고요. 그리고 40도 정도의 따뜻한 탕도 있어서 중간에 들어가서 몸 녹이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건식 사우나도 준비되어 있는데 수영장 이용이 50분 동안 진행되고 10분 동안 휴식 시간이 있어서 그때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야외풀을 가기 전에 실내풀도 하나 있는데 짐들 공간도 많고 수영장도 넓은 편이라 실내에서 하고 싶은 분들은 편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소화를 더 시키기 위해 헬스장으로 다시 왔습니다. 오늘은 복부랑 상체 위주로 했어요. 이번 연도에는 헬스 말고 다른 운동도 추가적으로 해보려고 하는데 필라테스를 할지 요가를 할지 고민 중이에요. 운동 끝나고 헬스장 입구 쪽에 물이 준비되어 있어서 맘 편히 마시고 마쳤습니다. 그리고 저녁 먹기 전 구경을 하다가 호텔과 레지던스 사이에 더 그로블 테이블이라고 카페와 음식점, 상가들이 모여있는 공간이 있는 걸 알게 돼서 와봤는데요.
마침 젤라또 가게가 보여서 들어왔습니다. 요즘 대세인 두바이 쫀득 쿠키가 올라간 두쫀쿠 젤라또가 저희 발길을 멈췄어요. 반쪽짜리가 귀엽게 올라가 있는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이었어요. 맛은 무난했어요. 와, 또 와야겠다 이런 정도는 아니었고 밥 먹고 후식으로 먹거나 저처럼 간단한 간식이 생각날 때 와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두쫀쿠의 인기가 언제까지 갈지 너무 궁금하네요. 저는 살찔까봐 매일은 못 먹겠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먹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여기저기 구경하다가 테라로사 카페가 있는 걸 보고 바로 올라왔는데요. 입구 찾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대형 카페처럼 해놨는데 사람은 그리 많진 않았어요. 근데 그래서 더 좋았어요. 여유롭게 커피랑 마들렌 하나 주문했는데 너무 기대를 많이 한 탓인가 디저트는 정말 그냥 그랬어요. 커피도 소소했고 다음에 오게 된다면 다른 카페를 갈 것 같아요.
I know that I'm well away from being a perfect guy. I can have a bad temper, make a big fuss and cry. And I know that lately it's been hard, we had a bumpy ride. But if you give me one more chance, I make it effortless. So if you want to come back home, I will be cooking Sunday breakfast all week long. We're gonna go and skate on frozen lakes, spend the morning baking cakes with the glowing of our love. And love has given us wings.